그러면 왜 마리아가 정말 머리카락을 풀어 헤쳐서 예수님의 발을 닦았을까요? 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나 또는 인물, 사건에 좀 더 깊은 뜻이나 또는 배경을 알아봄으로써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성경 비타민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내용은 왜 머리카락을 풀어 헤쳐서 예수님의 발을 닦았을까입니다. 사실 오늘 이것은 구독자께서 질문해 주신 내용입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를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목사님, 왜 하필이면 마리아가 머리카락을 풀어서 예수님의 발을 닦았을까요? 여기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였습니다. 네, 당연히 의미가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또 있었다고 확인을 했습니다. 먼저 향유를 본 여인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모두 나오는데 조금씩 다릅니다. 마태와 마가복음에는 향유를 머리에 부었다. 어떤 여자가 그냥. 그 다음에 누가복음에는 죄 많은 여자가 예수님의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요한복음에는 마리아가 실명이 거론되고 발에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닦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볼 내용은 바로 요한복음이죠. 그러면 왜 마리아가 정말 머리카락을 풀어 헤쳐서 예수님의 발을 닦았을까요? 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먼저 그 여성은 머리를 풀어 헤치는 것이 금기시되는 시대였다는 겁니다. 원래 이제 그 로마 여인들이나 유대 여인들은 긴 머리를 따서 올리거나 묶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이고요. 뭐 남편 외에는 사실 다른 남자 앞에서 머리를 푸는 행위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민수기 5장 18절에는 남편이 내 아내가 부정한 것 같아 그러면요, 머리 풀어 헤치게 만듭니다. 조사해서 혐의가 벗어질 때까지. 쉽게 말하면 머리 풀어 헤쳤다는 것은요, 간음한 여인이다, 이렇게 봤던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를 풀어 헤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결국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서 머리를 풀어 헤쳤다라는 것은 정말 자기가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했고 또 뜨겁게 존경했고 또 뜨겁게 헌신하고 뜨겁게 섬기려는 그런 마음 없이는 할 수 없었던 행위였죠. 금기시된 행위를 깨뜨리고 예수님 앞에 그런 행위를 했다는 것은 마리아로서는 대단한 결단이었고 아마 이런 결단이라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사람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머리 풀어헤친 것은 아, 그런 뜻이겠구나 알겠는데, 그러면 왜 발을 닦았을까요? 하필 왜 발을? 물론 이제 유대인의 관습에 의해서 발을 닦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거의 그 이유가 가장 중요한 이유일 수도 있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샌들을 신고 다녔기 때문에 걸어 다니다 보면 발에 먼지가 많이 쌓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손님으로 온 사람에게, 손님에게 이 발 씻을 물을 내어주는 것은 하나의 예의입니다. 게다가 주인 쪽에서 발을 씻겨준다? 이것은 최고의 예우죠. 그래서 아마 마리아도 예수님을 정말 최고의 예우로 예수님의 발을 씻겼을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만 좀 멈추기에는, 관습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어서 제가 하나를 더 찾아냈는데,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발치에 앉아. 네, 왜 마리아가 또 주의 발치에 앉았을까? 입니다. 다른 데 앉을 수도 있는데, 그것은 당시에 모든 유대인들이 배웠던 장로들의 전통에 보면 너는 현인의 발에 있는 먼지를 뒤집었으며, 이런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현인이란 건 스승을 뜻하거든요. 먼지를 뒤집어 쓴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그 의미는요, 제자도예요. 즉 스승이 앞에 가는데 먼지가 날 것 아니겠어요? 마른 땅을 걸어가다 보니까 그 먼지를 바로 뒤에 따라간 제자가 다 뒤집어 쓴다는 의미예요. 이 얘기는 스승이 걸어간 그 길 그대로 가겠다는 거예요. 제자도예요. 그리고 발치에 앉아 이 의미가 바로 먼지를 뒤집어 쓴다는 것과 같은 성격의 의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발치에 앉았다라는 것은 겸손히 내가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께 배우겠습니다 라는 그런 의미가 강하대요. 그래서 마리아가 나온 이 그 내용에는 항상 발과 관계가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 마리아는 예수님에 대해서 정말 온 마음으로 온 힘을 다해 사랑하고 존경했고 헌신했고 섬겼고, 또 그것을 뛰어넘어서 제자도 주님 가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겠다라는, 주님의 말씀은 언제든지 내가 듣겠다라는, 순종하겠다라는 겸손함, 이 자세가 바로 마리아의 자세였고, 그 자세가 잘 나타난 사건이 마리아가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은 사건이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머리를 풀어 헤쳤다? 네, 결론은 이거죠. 주님에 대한 한없는 사랑과 헌신. 발을 닦았다? 겸손과 제자도. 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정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또 주님을 위해 뜨겁게 헌신하고 겸손과 제자도, 이러한 신앙의 자세, 이러한 주님의 진정한 제자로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추석 명절 바로 앞에 두고 있는데 추석 명절 건강하게 안전하게 잘 보내시고요. 정말 행복한 명절 되시기를 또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와 우리 화성권능TV를 위해서도 많은 기도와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의 기도. 추석의 넉넉함을 주신 하나님, 코로나의 어려움 가운데도 넉넉한 마음을 통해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웃들이 있고 성도들이 있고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멀리서나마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